안녕하세요, 꿀꿀TV입니다. 오늘은 이거 하이퍼차지 개시 5일 남아가지고요. 이거 오늘 하려고 하는데요. 나머지 펄 걸려라! 스파이크. 어? 누가 부르네? 잠시만요. 얘기를 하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요 정도면 할만할 것 같긴 한데 아파. 톡? 어? 아, 아쉽. 이렇게 다시 던져. 아, 말이 없었네. 말을 좀 해볼게요. 아이고. 다시 한번. 오케이, 펄 나이스. 달려보자. 제가 펄은 많이 걸렸지만 이게 여자인 것 같긴 한데? 오케이. 다 채워졌다. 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 으, 아파. 아, 아파. 지속 데미지를 주긴 했는데 지속 데미지가 좀 약한데? 좀 약하지 않아요? 지속 데미지가? 맞아. 지속 데미지가 좀 약해. 톡! 오, 아파. 잠깐만. 그럼 이 하이퍼 차지도 써봐야겠죠? 하이퍼 차지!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 쫙! 도도도도도도도. 그렇지! 발사! 어? 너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뚜시. 아. 오케이, 셸리 nice. 하이퍼차지를 왜 지금 쓰지? 이렇게. 으, 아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쟤 뭐야? 아니, 쟤 뭐냐고. 아니, 사무차이 뭐냐고. 아, 씨. 누가 왔네요? 아쉽다. 아, 잠깐만. 누가 왔네요? 아, 이거 지면 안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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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요. 다시 왔는데 불이 걸렸어요. 오케이, 불이 생각보다 나쁜데. 그래도 펄이랑 스파이크? 좀 애매한데? 콜트랑 펄 조심. 오케이, 셸리 나이스. 피하시구요. 또 피하시구요. 이렇게 길 막아주시고. 잠깐만, 셸리 뭐지? 이거 봐. 슉. 잠깐만, 쟤 뭐야? 펄 잘하는데? 펄 좀 잘하는데? 잠깐만. 쟤는 뭐야? 으아, 아파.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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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그렇지, 나이스!
안녕하세요, 지훈이 친구예요.
가쁜 등장?
<laughs>
그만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내가 아까부터 너가 아까 정지했던 이유가 나 때문이잖아.
그렇긴 하지.
개구리만도 구독해주세요.
이 친구도
살려줘! 살려줘!
유튜버거든요.
살려줘! 응, 너 나보다 구독자 적잖아.
맞긴 하지.
나 너랑 3명 차이긴 한데 너 내가 더 높잖아.
콜트. 나 콜트 처음 해보는데? 아닌가?
어쩔 TV.
저번 영상 때 했었나? 했었던 것 같은데?
몰라, 나 니 찐팬이니까 아마 안 했었어.
안 했었어?
응, 니 찐팬이니까 안 했었어.
아, 진짜?
어.
에헤?
얘 되게 달릴 것 같은데, 왠지.
이게 있잖아.
응?
이게 있잖아.
응.
얘가 되게 콜트 하이퍼 차지가 별로다?
응. 그래가지고.
별로야.
별로야?
응, 별로야.
난 요즘에 브루스 하다가 접어가지고 이제
이 친구가 브롤스타즈를 접었어요. 네.
이은 재미없어서.
암튼 하이퍼 차지가 요건데 총알 범위가 늘어나는 거야.
응. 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브롤 왜 함?
이거 재밌잖아.
재미없는데.
아,
브롤 요즘에 조회수 더럽게 안 나오던데.
나는 나오던데?
이 로블이 더 높게 나오던데.
나는 조회수 14회 나오던데?
응, 나는 200 정도 나오던데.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또 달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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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온다. 달려온다, 달려온다, 달려온다!
나 200 정도 나오는데.
아!
나 200 나오는데, 200. 헤헤. 네 구독자 2명. 응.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요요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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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요요요요.
스파이크, 스파이크.
스파이크 약해.
그래?
하이퍼차지 별로야.
너 하이퍼차지 찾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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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아, 이런.
제가 좀 약을 내줘?
응, 아주 양.
댓글에, 네, 달릴 것 같다.
간다! 하이퍼차지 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 아, 안 돼! 제시, 오케이! 아니, 제키, 오케이! 나이스!
관전자 들어왔다. 누구세요?
나이스. 이거 제 친구 와구라는 친구일 것 같긴 한데.
와구?
네.
요리 연기 보네.
가가가가가가가가.
네 요리 연기 봐.
아, 잠깐만. 스파이크, 스파이크, 스파이크.
미국이 좋다면 하트를 누르세요.
짜증나요.
일본이 좋다면 팔로우를 하세요. 오이시다. 요즘 잼민이 특. 아, 맞다. 그건 옛날 잼민이 특이지.
야! 야!
며칠 전. 아, 결국
아!
엄청난 최후를.
아닙니다.
너 왜 캐릭터 물음표냐?
제키. 아, 제키 좀 별로인데?
너 편집 좀 해.
아, 근데 제키 별론데?
야, 그거 알아? 이거 누르면 이거 색깔, 이거 누르면 할 수 있는 거?
나도 알아.
그릴 수 있는 거. 근데 그동안은 게임 못해.
아하, 나도 알아. 오케이.
지금 뭐 화면 녹화하는 중이라서 안 보일 텐데.
오, 아파.
야, 너도 유튜브에 그것 좀 올려.
토이, 토이, 토이.
화면 녹화하는 방법.
아, 그건 얼굴을 녹화해야 되잖아.
응?
물론 내가 얼굴을 녹화하긴 했었지만.
아니, 너 원래 그냥 화면 녹화하면 되는데.
야, 아.
아쉬. 어? 하이퍼차지.
했어, 하이퍼차지 나 뭔지 보고 싶어.
아, 하이퍼차지 궁극기 채웠을 때 써야 돼. 요. 오케이, 궁극기 채워줬다. 이제 불 가까이 오면은 하이퍼차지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쟤 이미 너한테 가까워 오고 있는 것 같아. 야, 근데 하이퍼차지 능력 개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범위에 와야 돼.
아,
나쁜 말 하면 안 되지.
야, 저기 꿀꿀 삼남매 있는데?
그렇네?
야, 니 채널 뺏어갔어. 고소해. 아, 맞다. 야, 아니, 쟤한테 친추해봐.
나 고소 못해. 오케이. 속도 up, 도, 도, 도. 아, 쟤 뭐야? 이야! 엄청나게 빠르지? 아.
그는 보석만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이 납치야.
나 오징어거든?
응? 니 오징어야?
응.
그는 5개나 먹었네.
야, 도. 이야, 이건 다 내 거야!
에, 다 니꺼, 다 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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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도망쳐!
하차.
이건 내 거야.
아니, 진짜. 야, 그 중에서 탐욕 심한 거 레전드. 왜 저래?
아무도 모르겠지?
아무도 알겠지?
내 생각 여기 있으면 아무도 모를 것 같아. 아, 들켰다.
들켰어.
아, 뭐야, 한 개가 부족했네?
야, 쟤 많이야, 피 많이야. 야, 너 죽었다, 빠이빠이.
아, 망했.
그는 좋은. 야, 너 이번에도 지겠다, 빠이빠이.
아니야, 아니야, 못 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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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지래. 안 져. 못 져.
내 이름은
지는 걸 용납 못한다. 이야, 톡, 톡. 오,
개구리 만두 구독해주시. 아, 왜 때려?
아니, 지금 이것도 기분도 안 좋은데 너 이럴래? 진짜?
개구리 만두 구독해줄 거면 댓글 달아주세요.
또
아야!
들어와라. 아, 셸리야?
너는 이름 공개 안 했어?
나 공개 안 했어. 나 아직 이름 꿀꿀인데?
아직은 이름 꿀꿀이야?
응, 꿀꿀이야.
이씨. 난 영상 몇 개밖에 안 올라. 요즘에 유튜브도 접을까 말까 생각했는데 안 접으려고요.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왜냐면 본 계정이 1000 몇 명이라서.
그렇게 치면 난 10,000명이거든?
어째 TV 그건 다 지웠죠? 계정 지웠죠?
응, 맞아.
근데 너 왜 이렇게 지금은, 야, 그때 그 유튜브 감각이 있으면 왜 지금은 그떤 유튜브 감각이 없냐?
2년 전이라서.
2년 전이라도
오케이, 나이스.
으뜸이, 야! 너 흔한 남매 그거 하면 어떡해?
아니, 나 이름을 잘못 설정했어. 아이, 아파.
잘못 설정한 게 아니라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아니야, 진짜야.
해명하세요.
진짜야. 지을 이름이 없어서 그래.
자, 제 얘 구독자 2명. 구독자 2명.
아니야. 구독자 2명 아니야. 3명이야.
3명? 구독자 3명.
응, 3명.
해명 시키세요. 빨리 댓글 달아가지고 해명시켜.
그게 뭔 소리야?
해명시켜. 너 아마 너 보고 있는 사람들은 10명일 것 같은데 나는 나 조회수 평균 50은 나오거든? 아닌가?
잠깐만, 나 죽을 것 같아. 나 방금 보셨어요? 하이퍼차지 그 엄청난, 그 엄청난, 엄청난, 엄청난.
엄청난 뭐.
그거 부셨어요? 부셨어요? 톡?
라면 부셔?
아니, 부셔부셔 말고.
아니, 그 부셔 부셔 말고. 아, 우리 그 부셔 부셔 회사에서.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저기, 아니야. 으뜸이, 야, 지금 너 솔직히 말해서 몇 명 표절하고야.
2명만.
돼지 저금통 표절하고. 흔한남매 표절하고.
아니야!
무슨.
이 재키 한 명 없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독버섯이냐? 이거 독버섯이냐?
오케이. 이거 독버섯인데?
아, 하.
나이스. 이거 보셨어요?
아니, 못 봤는데?
보셨어요? 이거 보셨어요?
아니, 안 봤는데?
이것이 바로 궁극의 플레이.
궁극의 플레이가 궁수의 전설인데. 아, 그 옛날 게임.
옛날 게임지.
15분 되면 접는 게 딱 좋대.
아, 또 불이야? 불 별론데? 하이퍼차지. 불. 불 별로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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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별로야. 불? 불.
불? 네 얼굴은 숯불. 아.
네 얼굴은 숯불 갈비.
<laughs> 맛있겠다.
이럴 땐 또 맛있다고 하냐?
근데 맛있긴 한데. 너 산낙지 먹어봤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니잖아.
산낙지?
어.
너잖아. 나 먹어봤어. 나 너 먹어봤어.
나 뭐 먹어봤어? 나 오징어 먹어봤어. 나 오징어 구워 먹었어.
엿, 엿, 엿.
야, 우리는
체력 회복해주시고, 야, 톡, 톡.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자, 이제 불청객은 사라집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불청객이 떠났습니다.
아, 가기 전에 개구리만두 구독 좀.
오케이. 요, 쭈, 쭈, 쭈. 오, 오, 80, 80, 80. 오. 야, 초! 요, 요, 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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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지네? 그래도 한 명 남았어요. 아니, 불청객 씨 왜 춤을 추고 계세요?
<laughs> 아니,
그렇지! 나이스! 매치 종료! 이겼다.
아니, 아니, 너.
불 생각보다 괜찮은데?
안녕하세요. 다른 불청객입니다.
무슨 소리예요?
씨.
똑같은 불청객입니다.
아, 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솔직히 말해서 너 못생겼어.
또 콜트?
꼴트 꼴트?
꼴트.
응, 꼴 좋다.
콜라멘. 콜라멘.
어, 콜라 맛있지.
나 콜라 별로인데. 사이다가 더 맛있어.
읍? 오, 야.
왜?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해서 흔한남매님이 우리 찾아와서 댓글, 어? 잠깐만.
흔한 남매님 지금 안 해. 브롤스타즈.
아니, 그래도 흔한남매님이 여기 댓글에다가, 여기에다가 댓글 달아줄 수도 있잖아.
그렇긴 하지.
근데 달아줄 확률 0%잖아. 야, 이거 제목 이렇게. 흔한남매님 제발 댓글 달아주세요. 해봐. 그럼 다를 수도 있잖아.
그런가?
응, 그 다를 수도 있잖아. 흔한남매님 제발 댓글 달아주세요.
간다! 오케이, 이거 다 뚫어버렸고.
아니, 그걸 왜 뚫어, 니?
오케이.
아, 야야야야, 궁 하나도 못 맞춘 지훈이의 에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
니 얼굴 에임이. 어. 이름은 언제 공개하나요?
아니, 그걸 왜 지금 말해요?
이름 언제 공개해요, 당신은?
야야야. 오케이, 나이스.
저는 공개할 생각이 없습니다.
뭐 싫어?
개구리만두 채널에 들어가서 아무 영상에다 댓글 달아주면은 제가 꼭 볼게요.
야, 야야야야야. 이런.
맘마미야.
펄 잘하시네.
펄 잘하는 게 아니라 네가 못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이때다!
아야, 가제 쓰고 뭐하냐? 아, 저
리볼로 채운 거잖아요.
저거 리블렀어? 나 또 한 발 나가면 걔 있잖아, 그거.
응, 그러니까.
응, 그.
두 개 채우는 건데?
근데 요즘에 불을 그 조회수 더럽게 안 나오던데.
아, 요즘 조회수 안 나오지, 잘.
나 이제 베트남 가다 부럽지.
저는 홍콩 가는데요?
응? 부럽다. 님 근데 그 10년 뒤잖아.
아니요.
응.
스파이크. 저 스파이크 장인이거든요?
저는 얘 친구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뭐 예를 들어 님이랑 똑같잖아.
몇 살이신가요? 아, 사실 저희들은 초딩입니다.
<laughs>
왜 웃기세요?
아, 뭐 레드 와이파이, 레드 와이파이.
아, 레드 와이파이. 아, 네, 제 방이라서 그런가요?
레파레. 아니, 네 얼굴이 좀 이상해가지고 슈퍼셀이 보고 그런 거야.
슈퍼쉘? 슈퍼쉘?
슈퍼셀.
오, 이걸 이기네?
오.
오.
오, 슈퍼 샤이,
슈퍼쉘, 슈퍼쉘, 슈퍼쉘.
아!
왜요?
왜 저래? 너무 못생겼어, 너.
슈퍼셀. 야, 니가 더 많이 불잖아.
야, 그렇긴 하지. 나는 교실 앞에서 슈퍼시아이 쳤으니까.
야, 너는 교실에서 슈퍼셀 부른 사람 사랑해요 하잖아.
<laughs> 아니, 나 그런 적, 오해하지 마세요. 다들 오해하지 마세요. 전 그런 적 없습니다.
무슨 소리야, 대놓고 그러더만.
아니야, 나 그런 적 없어.
체력 회복. 슈퍼셀, 슈퍼셀 이렇게 막 부르는 음치!
아니, 누가.
음치! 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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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치.
야, 잼민이, 야, 심심하니까 잼민이 성대모사 하자.
사실 저는 K 잼민이.
난 D 잼민이야, 뻥이고.
그럼 너는 도라이 잼민이니?
D. 나 애들이 다 라이라이. 라이래. 나 라이 닮았대.
야, 너.
근데 앞에 한 글자가 더 붙었어. 꼭.
야, 톡. 야, 야. 야, 안 돼!
지금 브롤스타즈 하고 있는 사람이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 아니야. 싫어요를 하세요.
야, 톡.
그리고 지금 찾아온 불청객이 좋다면 댓글을 달으세요.
야. 구독과 좋아요.
아, 근데 그리고 불청객 유튜브한테 구독해주세요. 불청객. 이름은 개구리 만두입니다. 개구리 만두 빨리 유튜브에 치고 와요.
팝콘, 팝콘 꺼내, 팝콘 꺼내.
니는 생방송 안 할 거야. 나도 안 할 거지만.
팝콘 꺼내, 팝콘 꺼내라고.
팝콘? 어디 있는데?
그러게 어디 있을까?
니네 집 저번에 왔더니까.
팝콘 없지, 아직은.
그거 알아? 우리 겨울에
나이스. 네.
니 잡으러 갈까?
네?
니 잡으러 가자고.
야, 톡.
피해.
야!
토!
야, 네, 예, 예.
이름이 뭐예요?
아, 끝났다.
이름이 뭐예요?
네, 저요?
네.
꿀꿀이요.
아니, 그거 말고 본명.
본명이요?
네.
지금 공개하면 안 됩니다.
언제 공개할 건데?
그건 생각해봐야겠네요.
공약 걸게요. 공약 걸 거예요. 자, 지금 구독자 10명 되면은 지훈이.
뭐? 나 지훈이 아닌데?
씨. 걔랑 헷갈렸다. 미안. 나 너보다 더 친한 친구 있거든. 지금 꿀꿀이 꿀꿀이 구독 10명이 되면은 김똥꾼이, 아니, 제 돼지똥 아무튼 제 돼지
아. 으악, 잠깐만.
오징어 구독자 10명 되면은 이름 공개합니다. 제가 목숨 걸고 시킬게요. 안 되면 제 이름을 공개하겠습니다.
오. 그래, 공개해.
난 엄마한테 허락 다 받았어. 마마, 미야.
마마, 무마마.
자, 지금 할 말 있어요.
뭔데요?
당신은 흔한 남매를
따라하지 않았습니다.
왜 봅니까?
야, 너 뭐, 야, 영상 이거 좀 잘라야겠는데.
으아, 오케이.
너 누가 이딴 걸 보냐? 요즘에 그리고, 야, 그리고 이렇게, 야, 제목 이렇게 달아라. 갑자기 찾아온 불청객.
그거 좋은데? 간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갑자기 찾아온 불청객.
좋은데?
근데 누가 영상 21분이나.
나 40분 찍은 적도 있는데?
아우, 씨.
욕하지 마.
님은 나보다 더 욕 많이 하잖아.
아니야.
지훈, 아니, 잠깐 왜 걔하고 헷갈리냐?
네가 나보다 더 친하니까.
꿀꿀이는요, 실제로는 저보다 못생겼어요.
인정. 물론 한 번 공개했어.
응?
얼굴.
언제?
예전에.
응. 지호.
마지막 한 판만 합시.
<laughs> 제키 걸렸대요. 근데 얘는 뭐냐?
누구요?
응, 저기 연두색 머리 걔.
연두색 머리요? 누구요?
아까 화면에 나왔던 게
스파이크?
엠보인가? 엠보 연두색 머리였던 게 아까.
아니야. 펄 아니야, 펄?
펄이 위에, 야, 펄은 머리가 없지 않아? 야, 펄 농락하냐?
펄 머리.
야, 펄 농락하냐?
너 펄 모르잖아.
펄 걔잖아. 펄 머리 없는 리코같이 생긴 놈이잖아.
어, 너 지금 알아서 그렇잖아.
그 리코 머리잖아. 응, 그 대머리. 펄 농락하냐?
응.
지금 꿀꿀이의 논란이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 댓글 이렇게 달으세요. 꿀꿀 논란.
그게 뭔 소리죠?
돼지 논란.
돼지 논란?
돼지 저금통한테 사과하세요, 빨리.
아닙니다. 이렇게. 알겠어요.
하나남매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럴까 보다, 진짜.
그리고 개구리 만두도 구독해주세요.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해주세요.
진짜 절대 안 할 것 같아.
근데 흔한남매님 여기 들어올 확률도 없지?
확률 0, 로또 1등 걸릴 확률이지.
근데 보통 영상은 흔한남매님이 그 핑 관한 영상을 다 보고 있다고 했어.
간다! 오케이.
나 갑자기 찾아온 불청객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몰라?
아, 이거 하고 영상 하나 더 찍어. 아, 그냥 나를 멤버로 받아들여줘.
지금 시간이, 알겠는데 지금 시간이 부족해.
뭐가?
시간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너도 해야지.
안녕!